할렐루야, 다소니커뮤니티 매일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승리의 길 두 번째 시간, 성도의 적 인지하고 경계하기 란 제목으로 오늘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9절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교회와 성도는 결국 승리하게 됨을 우리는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적은 우리를 절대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사실도 우리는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의 적은 누군지 다들 알지만 오히려 이 적을 언급하기 싫어하는 풍조가 있어서 오늘 묵상에서는 직설적으로 많이 언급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국군의 주적은 북한 괴뢰군이라 명시되어 있습니다. 성경도 우리가 싸워야 할 주적이 누구인지 명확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마귀입니다. 주님도 마귀를 원수라고 표현하셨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같은 제자들도 마귀를 우리의 대적이라 표현합니다. 창세부터 세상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그는 바로 마귀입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를 따르는 우리 성도의 주적은 당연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사단 마귀입니다. 이것을 명확히 인지하고 인식하고 있어야 우리는 바로 싸울 수 있고 방향을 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언제부터 활동을 합니까? 인류의 시작부터입니다. 인류의 시작인 아담과 하와의 때부터 활동함을 우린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활동이 언제 끝나게 됩니까? 아직 그때가 오진 않았지만 요한계시록 20장에 주님의 둘째 사망의 심판이 이르렀을 때 그들의 활동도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20장 10절을 보면 마귀는 패배한 자로 결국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아주 잠깐 이 세상에서 공중권세를 잡은 자로 활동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하기에 마귀는 자신의 운명을 알고 자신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고 미친 듯이 활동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가 하는 일은 단 하나입니다. 어떻게 하든 주의 사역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택하신 자라도 미혹하여 끌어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처절하게 방해하는 것, 이것이 사단의 일이요 사명입니다. 수많은 인생들이 이 마귀에게 속아 멸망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라 할지라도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며 무너뜨리려는 사단에게 속아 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대적을 알고 인지하고 있어야 승리하는 길을 걸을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제부터 우리는 승리의 길을 걷기 위하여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악한 마귀를 어떻게 대적해야 할지 몇 회에 걸쳐서 함께 묵상해 나가고자 합니다. 실제적인 승리의 길을 걸을 수 있는 성도로 무장되어져 나간다는 것, 그것은 바로 말씀을 깊이 깨닫고 마음에 새기고 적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눈이 열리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 적을 인지하고 말씀을 깊이 깨달아 항상 겸비함으로 무장됨으로 적을 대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매일매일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하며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